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하나님의 백성들은 은혜와 사랑을 한없이 받고 있는데도 잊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바다를 건너는데 이들이 뭡니까? 바다가 마른 땅처럼 바다 가운데서 건넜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얼마나 기뻐서 춤을 추고 소고를 치고 찬양을 합니다. 그토록 찬양하던 그 3일 전에 놀라운 홍해를 육지까지 건넜던 사건을 경험한 그들에게 물이 필요하게 되자 곧 원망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런 원망은 근본적으로 어디서 나오느냐? 그것은 바로 불신과 불순종에서 나타난다. 마라에서 원망, 그들은 3일 내에 마라에 물이 써서 마실 수 없다고 모세를 원망을 합니다. 3일 전에 찬송했던 그들이 원망으로 변해버렸다는 거예요. 찬송의 침이 마르기도 전에 원망의 소리가 들려왔다. 바로 모세에게 원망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찬송의 소리를 듣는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원망의 소리가 들려온다는 것이에요. 자, 아침에는 찬송을 합니다. 하루가 즐거웠어요. 근데 저녁에는 원망을 하는 우리들이 삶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사람들은 간사하다 그랬어요. 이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한 방법으로 한 나무를 가리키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무를 던졌더니 쓴물이 단물로 변했다. 그래서 이 나무는 뭐를 가리키냐면 십자가의 모형을 가리킵니다. 십자가는 변하게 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십자가는 고통이 변화해서 즐거움이 되고 약한 사람이 변하여서 선한 사람이, 악한 사람 변화해서 선한 사람이 된다. 십자가는 쓸모없는 인생들을 택하여 주셔서 쓸모있는 필요한 인생으로 변화시켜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자, 마라란 말은 쓴물이란 말이에요. 쓴물. 괴로움이라는 말이거든요. 괴로움이란 뜻을 광야 여정 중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이 물은 만나는 것은 광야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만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그곳에 물이 너무 많이 있었지만은 너무 물이 써서 아무리 목마른 백성들이라도 이 물을 마실 수가 없었던 거예요. 오아시스를 만나서 즐겁고 환성을 울렸는데도 그걸 먹을 수가 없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의 마라에 이르게 하셨을까? 그것을 깨닫기도 전에, 알아보려고 하지도 전에 원망을 했었다.
백성을 마라에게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그 섭리를 통해서 인생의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 나에게 때로는 고난, 아픔, 상처 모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왜 하나님이 주실까? 그것을 우리는 생각을 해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뭐를 하려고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까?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 주신다. 또 환경을 통해서 시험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명령을 통해서 시험을 또 하셔요. 법도와 율례를 통해서 시험을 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요. 체험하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주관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신가를 알게 하기 위해서이다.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는 여기서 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에게 어디에서나 마라는 있습니다. 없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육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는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는 슬픔도 있습니다. 때로는 고난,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슬픔의 근원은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리는 실망감으로부터 이러한 슬픈 감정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또한 벅찬 기도 속에 빠져 있다가 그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릴 때 우리는 뭡니까? 좌절하고 실망하고 아파한다는 거예요. 사람이 사는 인생은 고행길이에요. 우리의 인생에는 마라와 같은 시련과 고난이 많이 있습니다. 평탄한 길만 있지 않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는데도 다 계단을 내려가는 마지막 계단을 보지 못해서 잠깐 실수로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일 많아요. 한눈 팔고 가다가. 저도 그런 일이 많으니까. 딴 생각하고 벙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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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다 보면은 마지막 한 칸을 보지 못하고 그 넓은 길을 보기 때문에 넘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실은 고난과 시련은 이 세상 사람의 삶 속에서 물론 하나님 백성된 우리 성도들 삶 속에서도 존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시련을 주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는가 없는가 시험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신다. 그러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 믿음으로 체험하게 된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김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쓴물이 단물이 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나무를 가져다가 물에 던졌더니 그랬어요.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더라.
아멘.
쓸모있는 가장 절실한 곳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우리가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쓰심을 알게 하여 주신다.
아멘.
자, 먹을 수 없는 물이 즉시 먹을 수 있게 변화가 되었어요. 우리가 모든 것을 실행했을 때 우리 힘으로 안 되는 모든 것들이 순간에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은 뭡니까? 단물이 되는 하나님이 약속된 축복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백성들로 하여금 마라의 쓴물을 맛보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또 다른 축복을 맛보게 하기 위해서 이 맛을 두 가지로 보았을 때, 쓴맛을 보았을 때 단맛의 그 아름답고 달콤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계속 단물만 먹어봐요. 쓴맛이 무엇인지 모르잖아요. 마라의 쓴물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한 연단의 과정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힘은 모든 시련을 축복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자, 주님이 내가 다 이루었다. 너희를 위해서 내가 다 이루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마지막 외치는 말씀입니다. 마라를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있습니다. 하나님 밖에서는 없어요.
아멘.
마라의 쓴물이 단물이 되기에 앞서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자, 모세가 원망하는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그랬을 때 마라의 쓴물은 단물로 간단히 바꾸신 하나님이 어디에 있었냐. 바로 그 모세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맡기는 그 믿음 안에서 있었다는 것이.
자, 우리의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의지하는 자에게 모든 문제는 이렇게 쉽게 해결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지시하고 가르쳐주는데 가져와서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을 그냥 내가 무거운 짐을 지고 끙끙끙 내가 지고 가려고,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 할지라도 그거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놓았을 때만이 이렇게 쓴물이 단물로 변한 것처럼 쉽게 해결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고난을 극복하신 후에 온전한 영광을 얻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영광을 우리에게 줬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고난은 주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의 연단을 과정 속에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약속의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다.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잘못해서 고통을 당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알지 못한 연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요. 뜻 안에서. 그것이 바로 축복의 단물을 마시는 우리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가 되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신다. 그 약속을 하셨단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7절에 너희 믿음이 확신함은 그랬어요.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랬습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약속의 은총은 하나님은 치료의 하나님이시다.
아멘.
애굽의 질병 그들에게 내리지 않을 뿐 아니라 내려도 하나님은 그들을 위하여 치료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아멘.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사는 곳에서는 아무 재앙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오늘 다시 한번 이 고백을 합니다. 26절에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그랬습니다. 계명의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며 그랬어요. 믿으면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하나도 너희에게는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그랬어요.
아멘.
하나님이 이걸 우리에게 약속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인생의 모든 근원의 문제와 고민은, 모든 짐들은 하나님께서 맡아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신다는 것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도예요. 하나도. 하나님이 하나는 들어주고 하나는 안 들어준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도 다 없이 다 하나님이 고쳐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치유를 할 수 있는 능력과 우리에게 긍휼을 지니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 이뤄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이처럼 인생 여정 중에서 고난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즐거움도 무한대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고난 속에서 바쁘게 쫓겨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그 고난 속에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기쁨으로 말미암아 큰 위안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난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시종 연일하게 기쁨으로 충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실패 속에서도 이 세상 모든 것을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고난과 슬픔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하나님 섭리 안에 있는 그 우리들이 살아가는 모든 것을 맡길 때만이에요. 맡길 때만이. 우리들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엘림의 축복, 치료의 샘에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삶은 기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엘림에서 있어 거기에서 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안식을 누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샘물 12개와 휴식할 수 있는 70그루의 종려나무 함께 있어서 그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만이 평강을 얻을 수 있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은 약속을 하고 계셔요. 여기서 12개의 샘은 12지파들에게 다 똑같이 휴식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곳을 줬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성도들에게도 똑같은 엘림의 치료의 샘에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영광과 함께 고난도 함께 받을 수 있게 하셨다. 그랬어요. 십자가의 공로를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총을 우리는 찬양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원망하지 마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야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남이 마땅치 않지 않느냐고 베드로가 야고보서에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 십자가로 변화를 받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였습니다. 들었습니다. 그의 율례와 법들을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뭡니까? 치료의 은총을 입는 자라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들의 삶임은 다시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왜? 주님이 받은 고난과 함께 우리 모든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은 십자가에서 다 치료가 됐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부활의 기쁨으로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였던 사실입니다. 그 사실대로 살아가는 자들만이 하나님이 반석에 열린 곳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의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 자들에게서는 기쁨을 이기지 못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 다 같이 정말 믿음의 확실한 것을 가지고 어떠한 불과 연단을 할지라도 없어질 것 금보다 귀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때 주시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셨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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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